먼저 출애굽기 십칠 장 말씀을 보십시오. 출애굽기 십칠 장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성경을 좀 돌려보시면 십칠 장 초반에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물이 없다. 또 물이 없어가지고 이 광야에서 또 르비딤으로 가는 그 장막을 친 곳에서 마실 물이 없어서 또, 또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광야는 그냥 한 번 지나가고 끝나는 길이 아닙니다. 광야는 끝이 없어요. 여러분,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인 것을 우리는 알지만 그들에게 맞닥뜨려졌을 때 삼 일이 지나고 또 한 달 반이 지나고 에이, 설마 설마 했던 이 광야가 사십 년이라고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래, 마실 물 없었지만 이젠 조금만 버티면 괜찮을 줄 알았고 또 이 오아시스와 같은 엘림을 지나서 그리고 또한 메추라기와 만나를 먹으면서 그래, 이 정도 한 두 달 아니면 뭐 길면 한 육 개월, 일 년 그래 한번 버텨보자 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는 사십 년이었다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죠. 그러나 현장에서 현실을 체감한 그들에게 있어서 광야는 리얼입니다. 레알 다큐멘터리인 거예요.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그저 아유 어떻게 저렇게 불평할 수 있지? 어떻게 저렇게 원망할 수 있지? 저렇게 기적을 보고도 홍해를 보고도 엘림을 보고도 그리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고도 어떻게 저럴 수 있지? 그런데 결국은 민낯이 드러나는 거예요. 물이 없으니까 또 불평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다툽니다. 이 절 말씀 십칠 장 이 절에 보면 백성이 모세와 다투, 다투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다투었을까요? 모세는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수십만의 백성들은 원성이 자자했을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이야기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사람 저 사람 다 한마디씩 하기 시작합니다. 그 모든 화살이 누구에게 오고 있습니까? 모세에게 향하고 있습니다. 모세를 도울 사람은 없습니다. 역시 하나님이 도우시는 거죠. 하나님이 나타나서 왜 싸우냐, 왜 다투냐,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라 말씀하시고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는 모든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대신 치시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만류한 거죠. 여러분 십칠 장 사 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을 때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이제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돌을 던지겠다. 그럴 정도로 지금 모세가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니 모세가 뭘 잘못했죠? 애굽에서 출애굽, 엑소더스 이것을 진행하고 앞섰던 그거, 아니 오히려 영적 해방을 주고 자유를 주고 그들에게 가나안의 비전을 준 거 말고는 물론 너 아니었으면 안 따라갔다 이걸 수 있겠죠. 근데 그 일로 인해서 이제 돌에 맞게 되었습니다.
여호와께서 개입하셔야죠. 여호와께서. 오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러면서 자, 백성들을 지나서 장로들과 모든 사람들을 모아서 지팡이를 들고 앞에 나가라. 그리고 그 호렙에 있는 반석을 치게 될 것이다. 이게 바로 르비딤의 사건입니다. 그 원망하고 돌을 던지려고 하는 그 백성들 앞에서 여러분 어떻게 했느냐? 칠 절 말씀에 아, 반석을 치라. 물이 나오리니 그 반석을 치면 물이 터져 나왔던 것입니다. 이게 바로 르비딤의 사건인데 이곳을 어, 기억하게 만들었습니다. 백성들이 여호와 더불어 싸웠다라고 하는 의미로 르비딤을 상기시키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과 싸운 적 있으시죠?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요? 우리 아버지한테, 우리 어머니한테, 내 인생 가운데, 아니 우리 애들에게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 나에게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말한 적 혹시 있을 것 같으세요? <laughs> 싸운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너무하시네요. 인간적으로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 우리 회사가, 우리 기업이 어떻게 이렇게 힘들 수가 있죠? 심지어 이 핵심은 이겁니다. 여호와께서 안 계신다는 거죠. 여러분 칠 절 중반절부터 쭉 보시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 칠 절부터 볼까요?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여러분 이 마사라는 이름이 여호와께, 여호와와 다퉜다라는 것이거든요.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렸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다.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안 계신가 계신가 하였습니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냥 리얼한 겁니다. 백성들 사이에서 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안 계신다, 계신다, 계시는 거야, 안 계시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백성들 앞에 이 르비딤의 사건, 이곳을 마사, 므리바라고 했던 이곳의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내가 너희와 함께 한다는 것을 분명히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가 다투는 게 있습니까? 여전히 시험하는 일이 있습니까? 혹시, 혹시 어, 우리가 북한산 기도원에 있는 공동체에 있다 보니까 혹시 모세를 원망하고 돌을 던지시듯이 저에게 원망하고 돌을 던지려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어서 그 돌을 내려놓으십시오. 돌을 내려놓으시고 꽃을 던져주십시오. 어떤 시인의 시처럼 꽃으로도 때리지 말라고 했는데 꽃도 안 됩니다. <laughs> 돌을 던지지 마세요. 그 다음 팔 절 말씀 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어떤 사건이 있었느냐? 아말렉이 쳐들어왔습니다. 아멜, 아말렉과 싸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아말렉의 이야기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앞장서서 싸웁니다. 그리고 모세는 저 산에 올라가서 꼭대기에서 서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손을 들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손을 들고 기도하면 여호수아의 군대가 아말렉을 무찌릅니다. 알고 있으시죠? 그러나 피곤해서 손을 내리면 어떻게 합니까? 아말렉이 여호와의 군대를 칩니다. 이거 희한한 일이죠. 손을 올리고 내리고의 차이 때야. 기도하고 기도하지 않는 것 때문에 전세가 왔다 갔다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모세가 손을 내리는 이유가 뭘까요? 나이가 많기도 하고 피곤하니까 하루 종일 싸우는데 이걸 손을 계속 올리고 있는 게 힘드니까 여러분, 누가 등장합니까? 모세의 옆에 아론과 훌이 등장하죠. 도래 위에 앉히고 모세를, 그리고 한쪽에는 한쪽에는 손을 받쳐줍니다. 이러니까 여호수아의 칼날이 아말렉의 전체 전군을 무찌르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기억하게 만들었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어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앞에 있었던 르비딤의 마사와 므리바의 사건도 기억할 뿐만 아니라 이 아말렉의 싸움도 기억하라는 거예요. 백성과 다투고 싸우고 그리고 여호와를 시험했던 그 일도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고, 그리고 손을 들어 기도했던 모세, 피곤해서 손을 내렸던 그 모세를 도왔던 아론과 훌과 앞장서서 싸웠던 여호수아, 여러분 혼자 하는 싸움이 아니에요. 아론이 있습니다. 훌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에 서야 될 젊은 여호수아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지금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나면서 얻었던 조직이에요. 공동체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북한산기도원 홍은제일을 위해서 모세라고 하는 그저 영적 지도자 담임 목사 김지훈이 앞에 서 있다면, 여러분 저를 위해서 오른쪽 왼쪽 그리고 앞서서 싸우는 사람들이 이렇게 적절한 조화가 이루어져야 돼요. 양경옥 권사님은 저 후방에서 기도해 주셔야 되고요. 또 누군가는 앞장서줘야 되고요. 또 누군가는 옆에서 오른손과 왼손을 붙잡아줘야 되고, 그런 일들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자가격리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가격리를 하면서 제가 이 일에 대해서 감사를 느끼고 있습니다. 아, 이런 부분에서는 이분이 이런 일을 하셔 주시구나. 아, 이분이 나에게는 이런 역할을 해주시구나. 또 이분은 또 이런 것들을 감당해 주시는구나. 사실 제가 자가격리라고 했지만 사실은 지금 이 시간부터 그 이전의 시간을 돌아보니까 제가 별 차이가 없어요. 제가 이 건물에서 거의 나간 적이 없거든요. 또 다른 감사는 뭐냐면 제가 통일로 사십팔 가길 사십육 이 번호가 이, 이 주소가 저희 격리 주소거든요. 그러니까 이 건물 안에 있는 것이나 아니면 그 전에 건물 안에 있는 것이나 차이가 없어요. 아, 이것도 감사더라고요. 제가 만약에 사택을 여러분들이 저기 대치동에다가 사택을 주었으면 제가 교회, 거, 교회 근처에도 가, 오지 못할 뻔했습니다. 사택이 교회니까, 교회가 사택이니까 이 주소 전체가 제가 이 격리 주소다 보니까 진짜 별 차이가 없어요.
다만, 다만 이 일로 인해서 어려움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가 더 큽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해서 이런 진짜 아론과 훌과 여호수아를 만나고 있습니다. 막 총알들이 날라오는 게 아니라 제가 말했던 어떤 말이나 돌멩이가 날라오는 게 아니라 구호품이 날라와요. 이상한 게 날라와요. 막 떡이 날라와요. 희한하죠? 무슨 만나와 메추라기처럼 후두두두 후두두 저희 집 앞마당에 막 떨어져 있어요. 이거 제가 지금 막 이렇게 알레고리칼하게 얘기하는 것 같지만 제가 지금 이걸 경험하고 있다니까요. 그리고 나서 오늘 십팔 장의 얘기입니다. 오늘 십팔 장 다른 게 아니에요. 제가 자꾸 제 개인으로 해석하는 것 같지만 그거 아닙니다. 모세는요, 이 미디안의 광야에서 우연찮게 여자 만나서 결혼했습니다. 거기서 애도 낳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 사명이 있으니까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 보냈습니다. 그럼 멀쩡한 아내 두고 애들 두고 왔습니다. 그러면 그 처갓집에 있는 장인이 좋아할 리가 있겠습니까? 아, 뭐 이 새끼 와가지고 무슨 애만 나질러 주고 지는 결국은 지 삶을 살고 가겠다 뭐 이런 식으로. 아니, 장인어른 입장에서는 싫죠. 그런데 이 일들이 겪고 나서 오늘 이야기는 모세의 장인이 이드로가 자신의 딸과 그 손주, 외손주 둘을 데리고 지금 이 광야에 있는 모세를 찾아온 거예요. 그런데 이 사건의 이야기는 그겁니다. 모세가 지금까지 장인어른, 내가 지금까지 했던 일들을 쭉 설명해 드렸습니다. 누군가는 말을 해줘야 돼요. 내가 이 광야를 떠나서 다시 애굽에 들어와서 다시 이렇게 광야에까지 온 이야기를 쭉 장인어른, 여러분 그 미디안의 광야에 있는 사람들이 얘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 아닙니까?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이 일을 쭉 설명해 줬습니다. 그랬더니 오늘의 이야기는 그 모세 이야기를 듣고 믿지 않았던 장인도 아, 너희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구나, 이걸 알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자, 담임 목사가 잘하는 건데 연결하겠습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 가운데 사람들을 만날 것입니다. 그리고 묻겠죠. 아유, 안서방 어떻게 살았어? 어떻게 살았어? 뭐 하면서 이 코로나 중에도 어떻게 살았어? 우리는 설명하는 겁니다. 이 광야를 지나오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던 것처럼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이 광야로 내몰렸습니다. 교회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영적 광야의 세월을 보내면서 우연찮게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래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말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려서, 그리고 이드로가 이 모세의 장인이 스스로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을 영접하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십 절 말씀 보세요. 이드로, 이드로가 이르되, 모세의 장인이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에서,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구원해낸, 구원한 거죠. 그 구원을 누가 했다? 여호와께서 했다는 것을 이드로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 이 문장이 중요한데, 이제 알았도다. 그래, 사위 말 들어보고 딸 말 들어보고 며느리 말 들어보고 다 들어보니까 I know, 이제 알았다. 이제 나도 알았다. 뭘 알았을까요? 십일 절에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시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여러분 신앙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내가 알던 게 다 가짜였다. 네가 말해줬던 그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구나. I know, 알게 되었고 그 아는 것이 어떻게 되었느냐. 십이 절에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예배하지 않는 자가 예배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자, listen, 잘 들으세요. 나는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집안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 예배하지 못하는 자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예배하는 역사, 그런 집안, 그런 가문 되기를 나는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런 추석 한가위 명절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거듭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하셔야죠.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아멘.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야기는 제가 어제 설교 마치고 그리고 다음 설교를 준비하려고 뭐 이렇게 늘 생각한다 그랬잖아요. 어제 하나님이 뚜렷한 걸 하나 보내주, 보여주셨습니다. 이야기는 지금 기록을 남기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잠깐 기록을 끄고 얘기하겠습니다.